제가 커트비가 비싸니까 저는 사만 사천 원 받고 있습니다.
어, 커트비가 얼만데요? 와.
광주에서는 되게 높은 금액이죠.
<laughs> 네. 한 오 년 진짜 젊어진 것 같아요.
딱 오 년이요. 십 년까지는 아닙니다. 그 더 조금 연배 있으신 분들은 진짜 십 년까지 젊어 보여요.
어.
네.
자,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 킹스맨 바버샵 수완지구에 위치한 원장 박선숙입니다.
킹스맨이요? 그 영화 킹스맨 맞아요?
네. 약간 그걸 도입했죠.
아, 도입한 거예요?
네, 왜 그냥 영국식 바버샵 배경으로 나온 영화여서 네, 그 이름으로 정했어요.
네. 네.
샵에 챙겨갈 거랑 이제 챙겨가지고 출근하려고요.
어떤 거 챙기시는 거예요?
그냥 물티슈 같은 거? 샵에서 쓸 수 있는 거 화장품이랑. 아, 조금 저는 늦, 늦잠꾸러기라 직원들이 먼저 출근하는데 오늘 손님이 좀 일찍 오신다 그래가지고
네. 원래 영업시간이 몇 시부터인데
저희 열 시부터요.
대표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올해 마흔셋이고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근데 굉장히 젊어 보이시네요. <laughs> 이렇게 사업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킹스맨 연지는 육 년 됐고요.
네.
이제 내년이면 칠 년 돼가고 있죠. 육 년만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잘 돼서.
어. 네. 어. <laughs>
<laughs> 어, 남자 머리 전문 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뭐 펌이랑 다 가능하고 두피 케어까지 다 하고 있죠.
그러면 바버샵 하기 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 전에는 미용을 했었어요.
아, 미용 하셨어요?
예, 미용을 꽤 오래 하고 그 전에 아주 어렸을 때 회사 다니다가 미용으로 좀 전향했죠. 왜 그러냐면 제가 애완동물 관리과를 나왔는데 교수님이 미용을 되게 잘한다 그래가지고 조금 늦게 시작하긴 했는데 결혼을 좀 스물여섯에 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때 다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이쪽으로 한번 도전해봤죠.
여기서 몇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거예요?
한 삼 분 정도요? 알면 안 되는데 우리 고객님들이.
<laughs>
음, 퇴근길도 조금 막내 선생님 차가 아직 없어가지고 막내 선생님도 버스 타는 데까지 제가 한 번씩 태워주고 좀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되게 많이 걸어가더라고요.
음. 근데 보통 미용실을 많이 하는데 대표님께서는 바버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희 사부님이 진주에 계시는데 그분한테 제가 바버 기술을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이가 서른 살 후반이 돼가니까 오픈을 어떻게 할까요, 사부님? 물어보니까 사부님이 선숙 씨는 무조건 바버샵으로 가야 된다. 그쪽이 딱 맞다 해가지고 아예 맨 땅에 헤딩했어요. 진짜.
음.
광주 사람들이 바버가 뭔지도 모르고 그럴 때 제가 오픈을 했죠. 바버샵이 그때 당시 한 세 개인가 숨어 있었어요. 이렇게 곳곳에. 그래서 사람들이 인지도가 없을 때, 아예 모를 때 그때 시작을 했죠.
어, 바버샵을 했을 때 좀 장점이 있나요?
미용 같은 경우에는 남자 머리도 하고 여자 머리도 하고 염색도 하고 막 여러 가지 하잖아요. 근데 저는 성격상 한 가지만 계속 캐는 스타일이어가지고 한 가지만 몰두할 수 있어서 제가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럼 바버샵 매출은 어떻게 되세요?
저희가 지금 한 달에 한 천삼백 정도 찍고 있거든요.
천삼백. 네.
어, 예전에는 되게 많이 찍었죠. 한 삼천 이상 찍었는데 저희가 그래도 생각보다 바버샵은 많이 남아요. 잘 유지하고 있고, 제가 그래도 약간 그 전에 바버샵 잘 될 때 건물도 하나 사놓고 해서 수익이 창출되니까 계속 밑에 직원들을 키우고 있어요. 그 수익으로 해가지고
바버샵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마진율이 어떻게 돼요, 대표님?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네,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높네요. 대표님, 근데 킹스맨으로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나요? 이름을?
영국식 바버샵이니까 거기 킹스맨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다 킹스맨 바버샵 그런 머리를 다 하고 있어서 광고 효과도 있고, 딱 한 번에 딱 들었을 때 귀에 쏙 박혀서, 그 영화가 되게 유명한 영화잖아요.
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한 번 딱 들었을 때 안 까먹을 수 있는 그런 이름으로 제가 선택을 했어요.
음.
음. 시커먼.
여기에요?
네.
어.
들어오세요.
여기가 입구고요.
네, 여기가 예뻐요. 한번 열어볼까요? 밖에는 아주 환해요. 그 여행 다니면서 약간 사진들을 다 수집하고 모집해가지고 제가 인테리어 그 대표님한테 이런 식으로 그 컨셉을 다 해가지고 제가 좀 정해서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컨셉으로만 거의 육 년이 넘었죠.
아, 육 년이 넘었는데 생각보다 세련됐네요, 지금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관리를 잘하고 있어요. 청소도 열심히 하고 있고. 저희 시장님도, 광주 시장님도 오시니까 제가 네, 수-, 시장님도 오시고 저희가 되게 광주에서 중소기업 대표님들도 되게 많이 오시고 회사 기업에 좀 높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오시고 계세요.
아, 광주 시장님도 오세요?
좀 다른 바버샵은 스웩이 있잖아요. 막 문신하고 막 그런 멋쟁이들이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자고 좀 나이가 다른 바버샵보다 대표님들보다 살짝 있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잘 오시더라고요.
네. 네. 하루에 예약은 평균적으로 몇 명 정도 하시는 것 같으세요?
미리 예약을 많이 안 하셔요. 그냥 아침에 일찍 오시고 바로바로 되냐고 물어보신 고객님들이 많아가지고 또 저도 미리 예약하세요 이 정도보다 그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소-, 제가 손이 되게 빠르거든요.
어.
당일 예약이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럼 하루에 평균적으로 몇 명의 머리를 좀 이렇게 잘라주시는 것 같으세요?
저는 평균적으로 뭐 바쁠 때는 진짜 한 열 명 정도 하시, 하고요, 하고 있고요. 한가할 때는 한 다섯, 여섯 명도 하고 있어요. 제가 커트비가 비싸니까.
어, 커트비가 얼만데요?
저는 사만 사천 원 받고 있어요.
와. <laughs> 네.
광주에서는 되게 높은 금액이죠. 다른 지역에서는 뭐 서울이나 부산 이런 데서는 모르겠어요. 이제 좀 어떻게 평균적인 가격일 수도 있는데 광주에서는 되게 좀 높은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희 선생님들은 삼만 삼천 원 이렇게 받고 있어요.
네.
오늘은 선생님이 더 예약이 많네요. 이제 이렇게 예약이 되면 거의 하루는 거의 꽉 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셨어요. <laughs> 가운데로 앉으시죠.
아, 옷장이 아니고 따로 이렇게 스타일러에 넣어주시네요.
네, 저희는 이렇게 좀 터는 기능이 있거든요.
보통 이렇게 스타일러에 넣어주는 데는 거의 없죠.
제가 처음이었죠. 네, 저희는 안마기에서 머리를 감으면서 안마를 받으면서 이렇게 하는 컨셉도 제가 다 생각해서 제가 다 했- 했거든요.
어,
머리도 감겨드리고 이렇게 스파도 해드리고 그렇게 해요.
아, 아이디어 되게 좋으시네요.
처음에 엄청 파격적이었어요. 손님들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안마기를 많이 생각하고 오시더라고요. 특이하다고. 저가 만들었냐고 그러던데요. 이렇게 해서 나와요.
어,
시판됩니다. <laughs> 오락기도 잠깐 켜볼게요.
바버샵인데 오락기가 있어요?
저희 사부님 샵에 있어가지고 제가 그대로 이거는 여기가 좀 휑하길래 하나 이렇게 구입해가지고 여기다 놔뒀죠.
네. 많이들 이용하세요?
제일 처음에는 엄청 많이 이용하셨는데 이제 단골 고객님들은 좀 잘 안 하시고 아들이나 뭐 이렇게 자녀분들 데려오신 분들 애들이 와서 이렇게 하- 해요.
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 근데 어려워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어렵던데요. 옛날 게임이어가지고.
네.
네.
자주 자르러 오시는 단골 손님이세요?
네, 엄청 오래되셨죠. 한 오 년 되셨을 건데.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의자가 이렇게 눕혀가지고 커트를 하네요.
음, 네.
원래 바버샵이 그래요?
어, 원래 저희가 그 바버 그 자격증 공부를 할 때 보면 바버들이 최초 바버가 의사였거든요.
네. 네.
근데 그때는 전쟁이 엄청 많은 시절이었어요. 직업이 의사란 직업이 조금 낮은 계급이었거든요. 그래서 벌이가 만만치 않으니까 조금 좋지 않으니까 그 귀족들이 뇌수술을 하고 머리를 잘라주려고 한 번 더 잘라주면 안 된가 해서 비싼 가격을 받았대요. 그 수술하고 그런 비용보다 훨씬 더 머리 자르는 비용이 더 많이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버로 많이 전향을 했대요. 그게 최초 바버샵이 되는 그 계기거든요. 그래서 전쟁이 많을 때라 전쟁이 일어나고 어디 갈 데가 없고 치료받을 사람이 없으면 여기에 누워서 저희 위스키가 있잖아요.
네.
그때 마취약이 없으니까 위스키를 하나 먹고 여기에서 수술도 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말씀해주신 대로 이 의자 같은 게 수술실 의자처럼 이렇게 젖혀지는 느낌인 거예요?
어, 근데 저희는 면도가 기본이라 면도하는 손님들은 또 의자를 다 뒤로 젖혀가지고 하거든요.
음,
음. 사주나 미신 같은 걸 잘 믿거든요. 근데 제가 약간 남성분들을 올려주는 사주래요. 이게 어디 큰일 보러 가실 때 꼭 저한테 머리 자르고 가시더라고요. 해외 뭐 일거리를 따로 가실 때도 저한테 항상 머리 자르고 가셔요.
음, 어떤 대표님한테 좋은 기운이 있나 보네요.
네. 그러면 진짜 좋죠. 그게 진짜 진짜 가짜가 아니라면 너무 너무 좋은 일이죠.
<laughs>
남성분들은 여기가 깨끗해야 사업이 잘 된대요.
아, 정말요?
예, 예. 좀 넓고 깨끗해야 사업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돈도 잘 많이 들어오고. 책을 좋아하는데 관상화 책도 되게 많이 읽었거든요. 고객님들 눈썹 다듬을 때도 눈썹이 되게 진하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다 생각해서 저는 잘라요. 앉으실게요.
커트할게요.
네.
네, 참고로 이 기구들은 다 소독을 해놓은 거거든요. 저희는 소독이 기본이라 중간중간에서 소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근데 미용실에서 자르는 투블럭 컷이랑 어떤 점이 좀 다른 거예요?
요즘에는 two block cut은 거의 안 자르셔요. Two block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인 따서 밑에만 미리수대로 해서 그냥 올려서 하는 간단한 커트예요. 길면 머리가 삼각김밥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뒤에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걸 이렇게 바버샵에서는 어떤 뭐라고 불러요?
깔끔하게 정리하는 거요.
네.
저희는 깔끔한 것보다도 그라로 올려요.
네. 그라로.
그러니까 그라 같은 경우에는 하얀색에서 검은색으로 가는 그런 걸 자연스럽게 이렇게 은은하게, 예, 그라데이션으로 올라가는 거를 저희는 바버 기술이죠, 그게.
그라데이션으로. 여기 지금 단골 고객이시잖아요. 좀 어떤 점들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좀 오래 다니신 건가요?
네네. 되게 여러 미용실을 많이 다녀봤는데요. 그 잔털들이 되게 많아요. 잔털들이 많은데 좀 깔끔하게 정리를 또 잘해주시고 집도 또 가깝고, 예, 그래서 이렇게 꾸준하게 좀 다니게 됐습니다.
음. 아까보다 머리가 엄청 깔끔해졌네요, 대표님.
<laughs> 더 깔끔해질 거예요.
아, 여기 더 깔끔해져요?
예, 거의 많이 자르긴 했는데
대표님 그렇게 빨리 자르다가 혹시 실수한 적 있으신가요?
고객님 귀나 이런 데는 보호하면서 잘라요. 만약에 실수를 해도 내 손이 잘리게끔. 근데 면도는 제일 처음에 제가 여자이기 때문에 제 얼굴로도 막 면, 면도 연습도 하고 신랑 얼굴로도 연습하고 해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손님들 얼굴 좀 많이 뵀는데 우리 고객님들이 저 한 번도 신고 안 하셨어요.
<laughs>
그리고 고객님들이 저도 면도하면서 얼굴 뵌다고 그냥 편하게 하시라고 괜찮다고 피 이렇게 흘리면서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어. <laughs>
근데 예전에 한 일 년 정도 오픈했을 때 한 일 년 정도는 좀 실수가 있었는데 이제 요령을 다 터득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거의 없, 거의 없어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래도 사람이 하는 거라 엄청 조심하려고 노력해요. 그 면도할 때마다 긴장하고 그 피부 타입이 우리 고객님들이 다 다르거든요.
네네.
그래서 되게 얇고 부드러운 고객님들은 되게 조심해요. 엄청 저도 생각지도 못했을 때 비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엄청 진짜 세밀하게 하고 있어요.
음. 그거는 숱 정리해 주는 거예요?
아니요, 저 이제 고객님들 보면 이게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그 두피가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네. 네.
약간 바닷가, 바다 가보면 깊에, 깊은 곳은 완전 진한 파란색이고 좀 얕은 경우에는 좀 파란빛을 도자- 돌잖아요.
네네네.
근데 약간 그 그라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게 고객님 좀 어려운 편인데 최대한 이렇게 맞춰주는 그 과정이에요, 색깔을. 음.
음, 톤을 맞추는 거예요?
예, 이게 그라 과정이에요.
어, 좀 미용실이랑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많이 좀 다른 면이 있네요.
네, 그 바리깡 자체가 달라요. 마지막으로 소독을 저희가 해드려요.
어디에 소독을 해요?
저희가 이제 면도했던 부분은 알코올이 구십 퍼센트 이상 되면 애프터 쉐이브거든요. 네, 이걸로 이렇게 소독을 해드려요. 눈썹이랑 이렇게. 아까 제가 네.
어, 닿았던 부분들을
네, 보실게요.
지금 이렇게 머리 하는 순간에 안마를 받고 계신 거죠?
네. 네, 다리랑 허리 쪽에서 아마 안마가 되고 있을 거예요.
혹시 시원하세요, 고객님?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 고객님들 이게 시원하다고 하더라고요. 두피 마사지 기계.
음,
손 이게 마디마디가 너무 아픈 거예요. 집에 가서 애리고 그래서 안 되겠다. 뭐 하나 기계를 도입하자 해가지고 또 어디 교육 가서 아 이거 보니까 되게 시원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하나 픽업해갖고 왔는데 고객님 집에 가서 생각이 난대요.
두피 마사지기가 어, 이거 기기에 도입하고 나니까 그래도 좀 더 손에 부담이 덜한가요?
네, 이게 시원해서. 오, 엄청 덜하죠.
음,
진짜 이거를 도입한 뒤로는 좀 많이 편해졌죠. 이쪽으로 가실게요.
처음에 창업하실 때는 얼마 들고 창업하셨어요?
예, 여기 보증금까지 다 하면은 한 일억 이천, 삼천?
방금 손으로 이렇게 대보는 거는 어떤 거 체크하시는 거예요?
아, 옆에 이렇게 뒤에 검은색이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흰색으로 대보면 튀어나온 게 보여요. 그러면 이제 그거 거기 부분을 더 잘라, 잘라내는 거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어, 그거 뭐예요?
넥 페이퍼라고 이렇게 위생상 그 손님 한 명 한 명 해드리고 위에 커트폴을, 드라이폴랑 커트폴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네. 뭔가 미용실보다 좀 청결한 느낌이네요.
네, 저희는 소독도 잘해야 되고 이렇게 위생이 기본이에요.
그럼 커트랑 염색까지 하려면 비용이 어느 정도 돼요?
저희는 커트 비용이 비싸고 사실 펌이나 이렇게 염색 같은 경우에는 엄청 착하거든요, 가격이. 이렇게 염색, 전체 염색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사만 원 받고요. 겉에 보이는데 페이스 라인 염색이라고 제가 이렇게 명칭을 해놨는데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렇게 받고 진짜 착한 가격에 하고 있어요. 펌도 저희는 오만 원밖에 추가가 안 돼요. 많이 안 받아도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이 가격이.
왜 커튼을 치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정, 완전 정남향이어가지고 햇빛이 바로 들어오거든요. 저녁에만 오픈이 돼요. 저녁에 햇빛 안 들어올 시간에. 그때 지나가신 분들이 여기가 바버샵인지 알죠?
아, 저는 이제 여기가 킹스맨 바버샵이어가지고 좀 시크릿하게 프라이빗하게 하시는 줄 알고.
네. 아니요, 햇빛 때문에.
근데 이렇게 가리잖아요. 분위기가 더 좋아 보여요.
음.
약간 카페 같은? 저희 막내 선생님이 스텝 하다가 지금 디자이너 된 지 이제 삼 개월 정도 되시거든요. 저희 선생님이 지금까지 들어온 스텝 중에 제일 잘해요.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완전 완벽하게 지금 제 기술을 다 소화해버렸거든요. 엄청 예쁘고 실력, 실력이 좋으신 우리 선생님이십니다. 흰머리 아예 안 보여서 한 오 년 젊어 보여요.
음. 큰일인데 그러면 여자들 여자들이 이제 달라붙으면 큰일인데.
큰일 아니에요. 완전 좋지.
와, 근데 진짜 젊어진 느낌이긴 한 것 같아요.
응.
한 오 년 진짜 젊어진 것 같아요.
딱 오 년이요. 십 년까지는 아닙니다. 그 더 조금 연배 있으신 분들은 진짜 십 년까지 젊어 보여요.
어.
응.
그러긴 하겠네.
아직 사십 대 중반이라.
그러니까.
응.
이제 머리 다 자르신 거예요?
네.
만족하세요?
네. 물어보도 안 해요. 알아서 잘 잘라주시니까요.
음. 대표 오늘 촬영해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되게 좀 걱정했었어요. 근데 되게 대표님이 잘 찍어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죽기 직전까지 손 떨릴 때까지 하고 싶은 바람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사업가로도 다른 사업가로도 좀 성장도 하고 싶고 저희 바버샵 고객님들이 발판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여기까지 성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고객님들 감사하고 제가 어, 항상 존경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